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자녀가 열 명으로 늘었다는 소식입니다. 현지 시간 구 일 외신에 따르면 세계적인 전기작가 월터 아이작슨이 곧 출간될 머스크 전기에서 머스크가 결별한 캐나다 가수 그라임스와의 사이에 알려지지 않았던 셋째 아이가 있고 테크노 메카니쿠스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언제 태어났는지 알려진 바는 없다는데요. 앞서 머스크는 첫째 부인인 저스틴 윌슨과의 사이에서 아들 여섯 명을 뒀지만 첫째가 생후 십 주 만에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그라임스와 두 명, 자신의 회사 임원 시본 질리스와의 관계에서 쌍둥이 자녀, 그리고 이번에 공개된 테크노 메카니쿠스까지 모두 열 명의 자녀를 둔 아버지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넷 와글와글이었습니다.